그동안 기다리셨으니까 네, 애교 있는 모습으로 사진 많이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조심하세요.
네, 조심하세요. 저거 되게 비싼 거예요. <laughs> 그래요. 아, 그 사진 찍으면서 멘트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날씨도 더운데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그렇죠? 저희는 더 재밌을 수 있도록 관객의, 관객을 위한, 관객을 위한 최고의 콘서트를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턴 오셨나요?
자, 여러분 다 같이 오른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그래요. 좋아요. 자, 다 같이 가운데. <laughs> 좋아요. 자, 왼쪽 한번 봐주시고요. 네. 네, 좋습니다. 그래요. 아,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 오늘 날씨 더운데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내일도 활기찬 한 주 또 보내시고요. 저희는 조만간 또 찾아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희 여섯 명 다 같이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쇼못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조심히 가세요로 할까요? 자, 하나, 둘, 셋. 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Why don't you make your dreams come true? When you were younger and you thought all things were possible.
Of course, when I was younger, I was naive. Now I'm older.
Why do you feel that way? Whatever you do, make a wish for your dreams to come true.
Please make my dreams come true.
Yes, way to go!